사랑과 자비로 저희들의 삶을 늘 주관하여 주신 하나님 아버지, 한량없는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자비로 지켜주시며 저희들의 앞길을 인도하시고 주님께서 지혜와 명철함과 영육을 강건케 하신 주님의 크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특별히 가족주일 허락하셔서 하늘빛 공동체 온 가족이 한자리에 모여 주님께 진정과 신령으로 예배드립니다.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대로 온전히 행하지 못하고 세상 재미로 마음 뺏기고 주님께서는 늘 깨어 기도하라 하셨지만 게으름으로 해야 할 것을 다하지 못하고 영적 분별력이 없어 죄를 짓고 회개하지 못하며 주님을 근심케 하고 내 이웃을 어려움을 외면하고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행함 없이 살았고 탐욕에 눈이 어두워 분별된 자리 구분 못하고 해야 할 말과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하고 하나님의 영광 가리고 사탄 마귀 속임에 미혹되어 죄짓고 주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겉모습은 화려하며 천사 같은 말은 하나 마음으로 정죄하고 기름진 것만 찾으며 높은 자리에서 오기와 고집으로 권위를 내세우고 낮은 자리에서 섬길 줄 모르고 뻔뻔한 모습으로 남 탓을 하며 회개할 줄 모르고 죄악 가득한 마음 죄짓고 거짓 영에 사로잡혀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 이 시간 자복하고 회개하오니 저희들의 죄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참뜻을 따라 살기가 정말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주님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침 없이 성령 충만함으로 인내하고 주님께 저희들의 약함을 고백하고 주님 주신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하늘빛 공동체 모든 성도들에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저희 모두가 이 땅에서 충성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은혜를 주시옵소서. 아침 이슬과 아침 안개 같은 이 세상에서 게으름 피지 말고 주님께서 주신 달란트대로 섬기고 행하는 저희 모두 되기를 원하오니 마음과 생각을 하나로 집중해서 충성된 성도들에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저희 공동체에 함께 해주시고 건강한 가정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공동체 가정들이 주님의 온전히 주인 되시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세워가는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주는 재미에 빠지지 않고 주님께서 주신 즐거움으로 살아가는 은혜 주시옵소서. 주님으로 인하여 줄, 즐거움만 가득한 가정 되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 뜻을 바라며 하나님의 인도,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을 하든 기도로 준비하고 하나님 뜻 가운데 건강하고 화목한, 화목하며 부모에게 효도하고 부모는 자녀들을 사랑하며 서로 서로 존중하는 복된 가정, 세대 간의 갈등 없이 서로 이해하며 존중하는 마음을 주시며 이 땅에서 작은 천국 같은 가정 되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은 어린이날입니다. 모든 어린이들이 주의 품에 안기시고 사랑하여 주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복내려 주시기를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주님을 구주로 믿고 살게 하시고 주 안에서 지혜롭고 슬기롭게 자라게 하옵소서. 주님, 이 땅의 어린 생명들에게 지혜와 사랑을 주시옵소서. 영육을 강건케 하여 주시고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순수하고 확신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어린이들이 이 땅에서 미래 각 분야의 주인공들입니다. 어린이들이 주님의 말씀대로 무장하여 미래의 나라와 민족 위에 교회에서 그리스도의 정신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주역으로 삼아 주시옵소서. 주님께 간구합니다. 저희 성도 중에 병상에서 육신의 질병으로 힘들어 주님만 의지하는 환우들 안수해 주셔서 병 고쳐 주시옵소서. 주님께 은밀히 간구하는 심령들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공동체 성도들의 물질이 풍성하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군 복무 중인 청년들의 안전과 건강을 주시며 눈동자같이 보호하여 주소서. 해외 출장 중인 성도들, 특별한 사정으로 인하, 인하여 함께하지 못한 성도들, 그들에게 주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 앞에 주님의 인도하심이 있습니다. 주님, 대한민국이 국내의 정치, 외교, 경제, 환경, 남북관계, 이념의 갈등, 빈부의 격차 등 여러 가지 문제들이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저희들의 짧은 지식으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주님, 저희들의 조국을 불쌍히 여기시어 평안과 나라의 안녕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말씀 전하는 오태현 담임 목사님을 온전히 주장하여 주셔서 저희 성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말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침부터 늦은 시간까지 예배를 위하여 찬양으로 주차 봉사, 교사, 주방 봉사자로, 안내자로 이름 없이 빛도 없이 묵묵히 섬기는 모든 이에게 아버지의, 아버지의 나라의 상급으로 채워주시며 이 땅에서 복도 마음껏 누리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찬양대의 찬양이 아버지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듣는 회중도 들음으로 은혜 되기를 소망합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